닉 교수의 코인 이야기입니다. 암호화폐에 무작정 투자하지 말고 공부하고 내용을 알고 하시라고 암호화폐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알고 투자하면 좋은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코인 투자 알고 하자! 멕시코에 가면 도마도 플란테이션이 있습니다. 거기서 인디오들이 농장에서 살면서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이들은 대를 물려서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합니다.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하루 열네 시간을 일합니다. 그런데 받는 임금은 하루에 십 불에서 십오 불 정도입니다. 많은 경우 이들은 스페인어를 할 줄 모릅니다. 여러분들 멕시코가 스페인어 쓰는 나라인 거 아시죠? 이 사람들은 스페인어를 할 줄 모릅니다. 왜냐하면요, 가난을 대물림하느라고 학교에 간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자기들에 대해서 사실 우리는 들에서 일하는 짐승들 뿐이, 짐승일 뿐이다 라고 자조적으로 말합니다. 이들이 만들어내는 농산물 생산량은 대부분 미국으로 수출됩니다. 도마도 이야기는 조금 이따 다시 하고요. 화폐로 돌아옵니다. 화폐 발행하는 데 드는 비용은 얼마일까요? 종이돈의 경우 십 센트입니다. 백 불짜리 화폐 찍는 원가가 십 센트라는 겁니다. 이익이 무려 구십구 불 구십 센트나 되는 어마무시하게 이익이 남는 사업입니다. 그런데 그 돈을 찍으면 사가는 사람들이 누군가요? 바로 우리를 포함한 전 세계 사람들입니다. 예컨대 중국에 있는 노동자나 멕시코에 있는 도마토 플란테이션 농장의 인디오들이 하루 열네 시간씩 열심히 일해서 생산된 도마도와 그 달러를 바꿔서 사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제 묻습니다. 십 센트의 원가가 드는 달러가 아프리카의 노예 구슬과 다를 게 있나요?
감히 말씀드리지만 전혀 다를 게 없습니다. 또 하나 묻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은 멕시코 토마토 농장의 인디오와 다른가요? 인디오는 하루 임금을 십오 불 받고 있고 아마도 여러분은 그것보다는 훨씬 나을 것으로 짐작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선뜻 다르다, 우리는 선뜻 다르다 라고 대답하기 어렵습니다. 그것은 질적으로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냥 인디오와 마찬가지로 왜곡된 경제체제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곡된 경제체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자고요. 미국의 달러는 이천팔 년까지 총 발행량이 구천억 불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이천팔 년 양적 완화라는 말로 이천십사 년까지 화폐를 사조 오천억 불까지 발행을 합니다. 다섯 배 더 늘어난 거죠. 그러다가 작년 한 해에는, 한 해에는 약 사조 불의 화폐를 발행했고 올해는 구조 달러까지 늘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이천팔 년에 구천억 불인 것을 생각하면 약 열 배 더 찍어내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이천팔 년에 미국이 유사일에 발행한 돈이, 유사일에 발행한 돈이 겨우 구천억 불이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열 배가 되었습니다. 옥스팜 인터내셔널이라는 단체에 의하면 전 세계 상위 일 퍼센트 부자가 팔십이 퍼센트의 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반면 하위 오십 퍼센트는 아무 재산도 없습니다. 오히려 빚이 있겠죠. 천구백팔십 년 이후 상위 일 퍼센트의 부자가 수입을 삼백 퍼센트 올렸고요. 나머지 구십 퍼센트의 부를 증가들, 증가를 모두 합쳐도 상위 일 퍼센트의 부의 증가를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는 엄청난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금융위기를 일으킨 사람은 일반인이 아니었고요. 금융업의 큰 손들과 대형 투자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충격으로 거리에 나앉은 홈레스는 일반인들이었습니다. 마치 우리 아이엠에프하고 비슷합니다. 어처구니 없게도, 더 어처구니 없게도 국가적으로 돈을 찍어내는 양적 완화로 돈벼락을 맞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돈벼락을 맞은 사람들은 금융사 경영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대형 투자자들이었죠. 그들은 스스로에게 보너스를 주고 돈잔치를 벌였습니다. 일반인은 홈레스가 되고 경영인들은 돈잔치를 벌였다는 게 참 아이러니라고 해야 될 것입니다. 금융사들이 일반인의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존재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전혀 아니었던 것이죠. 이런 깨달음 속에서 기존의 경제체제에 대한 반발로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명의 이름을 쓰는 사람이 비트코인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국가의 라이선스를 가진 제삼자, 그런 제삼자 기관, 제삼 기관의 개입 없이 인터넷상의 불특정 다수가 거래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암호화폐는 기존의 왜곡된 경제 금융 시스템에서 벗어나는 탈출구가 될 수 있는 화폐 기술입니다. 지난 십여 년간 암호화폐 기술은 빛의 속도로 진화해 왔고요. 암호화폐 경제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규모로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기존 금융 시스템을 하루아침에 와해시킬 수 있는 와해성 혁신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 정부는 마치 암호화폐를 만드는 것이 범죄인 것처럼 호도합니다. 마치 회취법이 적폐기술로 금지되고 범죄로 치부되었던 조선시대처럼 말입니다. 역사적인 흐름상 현재를 조명하면 지금 정부가 하는 것은 또다시 화폐 기술을 무시하고 혁신의 문을 꽁꽁 닫는 행태가 아닌가요? 지금은 우리가 정부가 새로운 암호화폐 경제시대의 역사적인 오류를 반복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문을 갖고 경종을 울려야 하는 때입니다. 감사합니다.